안녕하세요. 충남 서산 미소묘목농원의 미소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수종은 바로 봄의 여왕 화이트핑크셀릭스예요. 아름다운 모습 많은 기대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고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화이트핑크셀릭스는 에어포트에서 자라고 있는 숨쉬는 화분묘와 그리고 노지묘 이렇게 두 가지로 재배 중인데요. 저희 미소묘목농원의 대표적인 숨쉬는 화분묘에 대한 설명은 이전 영상에서 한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화이트핑크셀릭스는 삼색 버드나무라고도 불리며 낙엽 화력 관목으로 고급스럽고 부드러운 분홍빛 새순이 정말 아름답고요. 줄기 가까이는 초록색, 가지 끝으로 갈수록 흰색, 분홍색으로 변하는 특성이 있어요. 그로 인해 초봄부터 가을까지 특유의 아름다운 느낌을 가득 주는 품종입니다. 셀릭스의 개화 시기는 4월경이고요. 새 잎은 무늬가 들어가 화려함과 함께 관상 가치를 높여줘요. 햇빛과 물을 좋아하는 특성이 있어서 햇빛을 많이 받을수록 특유의 색감이 더 잘 나타나고요. 기온이 낮고 햇빛이 강할수록 잎색이 잘 발현되지만 기온이 오를수록 잎의 색은 점점 빠지면서 여름철에는 일반 버드나무와 비슷해집니다. 삼색 버드나무 화이트핑크셀릭스는 내한성과 공해에 강해 도심에서도 잘 적응한다는 장점이 있어요. 속성수의 생명력이 정말 강한 품종이고요. 전국 생육이 가능해서 많이 활용되고 있는 조경수예요. 토양이 비옥하고 적습지에서 잘 자라는 특성이 있는데 버드나무는 모든 나무 가운데 토양 적응력이 가장 우수하다고 해요. 특히 물이 많은 습지에서도 문제없이 자라서 물가에 심기도 좋습니다. 수질 정화수로 이용 가치가 높아 개천 연못, 호수 주변에 식재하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셀릭스, 버드나무 종류는 화분에 심어 키울 경우 최대한 햇빛이 좋은 자리에 배치하고 수분 요구도가 높아서 겉 흙이 마르면 물을 흠뻑 주시는 게 좋아요. 맹아력이 좋아 다양한 수형을 연출할 수 있는데 동그랗게 수형을 잡아 솜사탕 모양의 독립수 또는 낮고 자연스러운 울타리용으로 키우기도 좋습니다. 대체 불가능한 환상적이고 아름다운 색감 덕분에 인기가 정말 좋은 수종이에요. 전원주택 정원수로 포인트 조경, 카페 조경으로 활용하시기 적극 추천드립니다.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아기 새순들이에요. 나무가 아주 곧게 A급으로 잘 자랐어요.
자, 여기까지 미소묘목농원 봄의 여왕 화이트핑크셀릭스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즐겁게 시청해주셨길 바라며 이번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도소매 분양 문의는 언제든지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나무가 필요하실 땐 미소묘목농원을 기억해주세요. 그럼 저희 미소묘목농원은 앞으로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오늘도 미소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 그럼 안녕.
Makes you wonder.